네 번째, 처음 말한 금액 주지 않을 경우 <gasps>
음, 음. 다시.
폐차를 맡겼는데 처음 말한 금액을 주지 않을 경우 사기로 고발을 할 수 있나요?
음.
인터넷으로 말한 금액보다 조금 적게 줘서 괘씸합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해? 폐차도 이게 허위 매입이 있지.
음.
있긴 있는데 이렇게 뭐 중고차 허위 매물보다는 이렇게 많은 비중은 차지하지 않아. 워낙에 폐차라는 게 조금 소외된 직업? 약간 많이 알려지지 않은 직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없진 않아.
<laughs> 소외된 직업. 음,
없진 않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폐차장 입장에서는 인터넷 영업을 하려면은 고철비 여기 이거 종이 한 장으로 전화를 오게끔 해야 돼.
음, 음, 음,
거기다가 연결까지 해야 돼. 폐차 진행까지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단가표를 좀 과도하게 써야겠지.
음,
과도하게. 상담을 뭐 어떻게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입고가 됐어. 입고가 됐는데 뭐 여러 가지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첫 번째는 이제 상담을 했는데 이제 내가 생각하고 있는 차량 상태랑 폐차장 입장에서의 차량 상태랑 얘기로만 들었을 때는 서로 이해관계가 안 되는 거지.
음, 음, 음. 예를 들면은,
큰 예를 들어가지고 알루미늄 휠이 있거든.
음,
이거는 진짜 웬만해서는 잘 구분을 못 하더라고, 일반인들은.
난 구분 안 가, 아무리 봐도.
알루미늄 휠 같은 경우에는 고철비에서 5만 원 차이가 나.
음,
막 40만 원, 50만 원 하는 데서 5만 원 차이가 나면 큰 거잖아.
그치, 크지.
근데 이 상담하는 폐차장에서 걔 알루미늄 휠이 있냐?
음,
그러면 차주가 모르겠는데 그냥 있다고 그냥 예, 있어요. 무조건 있다고 그냥 있다고 하니까 구분이 모르면서 알루미늄인지 깡통인지 모르면서 그냥 그냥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있는 것 같으니까. 어, 음,
그러다가 네, 그러면 있으니까 50만 원입니다. 해가지고 딱 잡아왔는데 딱 보니까 깡통인 거야.
음, 음. 알루미늄이 아닌 거야?
깡통인 거야.
그러면,
그러면 이때는 딱 다시 얘기가 들어가는 거지. 이거는 깡통이기 때문에 5만 원이 차감됩니다. 여기서 이제 좀 이해관계가 틀어지는 거지.
아, 그럼 차주 입장에서 처음 말한 금액이 틀려졌다 느낄 수 있는 거고.
요런 부분이 있어. 그렇지.
음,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상담을 할 때 제대로 돼서 이제 알루미늄, 깡통은 얼마고 알루미늄 얼마입니다. 딱 짚어서 얘기해주고. 근데 그렇게 짚어서 얘기해줘도 차주가 인정 안 하면 그냥 땡인 거야.
음, 음. 그치.
인정 안 하면.
<laughs>
아, 됐다고 필요 없다고 그 알루미라고.
음, 음,
그러니까 차주가 이거는 깡통 보고 이건 알루미늄이다 그러면 어떻게 방법이 없어.
음, 음, 음,
이런 경우가 있고, 두 번째 경우는 말 그대로 허위 매입 단가표라는 거지.
음, 음,
허위 금액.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일단 차만 잡아놓고 들어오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후려치는 거지.
음, 음. 그거 같은 거 아니야? 어, 중고차 수출.
수출해서 그런 수법들 많이, 물론 뭐 중고차 업계에서도 그런 방법 많이 쓰면서 막 100만 원, 200만 원 많이 후려치긴 하는데, 자동차 업계에서도 중고차 딜러보다 더 상위 계급이 있다.
음, 음, 음.
그게 바로 중고차 수출 업체. 얘네들이 상위 계급인 거야. 거의 위에서.
중고차 딜러보다 더 상위했으면 어떡하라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한테 차량을 매입할 때 저 유선상으로는 100만 원 드릴게요 했는데 그럼 차 보내주세요 해서 보내서 받았어.
응, 응,
받자마자 막 뭐 후려치고 뭐가 어떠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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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막 50만 원으로 깎아.
응,
그러면 차주 입장에서는 막 난처하게 되는 거지.
응.
거기서 이제 실랑이가 또 생기면서 중간선에서 막 이렇게 차주도 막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기 싫으니까 이제 중간에서 타협을 하는 거지. 한 70에서 80에서 타협을 하는 거지.
예전에 이모가 산타페를 팔았는데 처음에 전화 통화를 했을 때 중고차 딜러가 1,000만 원을 주겠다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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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를 보러 왔어. 차를 보더니 통화했던 거랑 상태가 달라서 900 정도 나오겠네요. 그래서 막 고민하다가 그래 그럼 900 주세요 하고 차를 팔았어.
음,
차를 가지고 중고차 상사로 갔어. 입고 되니까 간 다음에 돈을 주잖아.
음,
아 가져왔더니 이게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그래서 한 800 몇십밖에 못 받았어 결국은. 이미 보냈잖아. 다시 가져올 수가 없는 거야.
음,
이런 식으로 이미 그 상대방의 손에 넘어가면은 끝이기 때문에 폐차도 똑같이 이렇게.
음, 음. 물론 독하신 분들은 주세요. 빼요. <laughs> 괘씸해서라도 중간 타협 안 하고 그냥 빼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거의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중간에서 적정하게 그렇게 하기 때문에 중고차 딜러들이 그거를 알고서 그걸 계속 찌르는 거야.
응, 응, 응.
근데 요런 수법이 중고차 딜러랑 수출업자들이랑 이렇게 두면은 이 상황이 바뀌어.
왜?
중고차 딜러가 소비자가 되고 중고차 수출업체가 중고차 딜러가 되는 거야.
아, 손님 이렇게 차를 넘기는 거니까.
그러니까 중고차 딜러가 얘네들도 지네 차가 아니고 이제 손님차 받아다가 보내버리면 이제 전화상 유선상으로는 또 얼마 한 100만 원 줄게요 보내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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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냈는데 또 거기서 또 중고차 수출 업체가 딱 바꿔서 막 또 후려치는 거지. 막 또 후려치면은 막 핑계 대는 거야.
핑계 대고 막.
중고차 딜러는 어떻게 하겠어? 내 차도 아니고. 문제 삼으면 얼마든지 문제 삼을 수 있거든.
응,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서 그냥 쇼부를 친다.
응,
그래서 중고차 딜러보다 수출업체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는다.
응. 최상위 포식자네.
최상위 포식자야. 이 자동차 업계에서는 최상위 포식자야.
응,
중고차 딜러만 그러는 게 아니야. 신차 영업사원들도 뭐 이렇게 하다가 넘기면은 거기서 또 똑같은 짓 한다니까.
응, 응,
그 신차 딜러들한테도 수출업자들이. 그래서 약간 좀 그런 게 있어, 그쪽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경우를 봤을 때 서로 이해관계가 안 맞았을 때의 경우랑 아니면 진짜 이제 인터넷 영업으로만 허위 매입하는 그런 경우일 수도 있다.
응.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돈 1, 20만 원에 소송 걸 거야, 뭐 할 거야.
하긴 이미 입고되면은 다시 빼가려면 탁송료 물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못하지. 이제 입고되면은, 입고되고서, 아, 그러면 나 짜증나니까 차 돌려달라.
어, 응.
그러면은 폐차장에 입고됐을 때 탁송료랑 내 쪽으로 갖고 올 때 탁송료를 내야 되는 거지. 그 탁송료를 다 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폐차하는 거.
일반인 분들은 그런 거 막 차 한 대 막 보내면서 막 신경 쓰고 막 스트레스 받고 하는 걸 싫어하니까 좀 깔끔하게 딱 됐으면 좋겠는데 그래버리면 중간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러면 더 스트레스 받아.
그치.
막 그냥 하세요 하세요. 이런 분들이 태반이라고 거의 많아.
근데 몇만 원 가지고 그러는 거 너무 치사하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해결책이 그렇게 뭐 딱히 없어. 그냥 다음에 조심하는 수밖에 없어.
10년 후에?
10년 후에. 다음에 폐차를 할 때. 사람이 살면서 폐차를 얼마나 하겠냐만 아무튼 다음에 폐차를 할 때 그냥 조심하는 수밖에 없다.
음. 음.